안녕하세요. 한국수자원공사 시험 준비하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고시넷의 류준상입니다. 지금 시간에는요, 여러분 예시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한국수자원공사에 대한 어떤 브리핑 같은 거는 본 강의에서 좀 진행하도록 하고요. 지금 시간에는 문제 푸는데 조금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시 문항을 제가 먼저 풀어봤을 때, 저는 일단 풀어봤을 때 제가 갖는 느낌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자면 약간 어려워요. 네. 예전에 비해서 약간 어렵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문제 자체가 어렵다라기보다는 문제 하나, 몇 문제가 좀 이렇게 곤란하게 만드는 그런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이제 뭐 같이 보시기 전에 문제를 풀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풀어보면서 여러분이 한번 느끼셨을 텐데, 거기에서 이제 내가 이 문제 난 어떻게 풀었지? 내가 못 풀었는데 이걸 어떻게 푸나? 이런 것 좀 위주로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거고, 이 사람은 이렇게 푸는구나, 이 사람은 이렇게 접근하는구나, 이런 걸 좀 보시면서 내가 이걸 얻어가야지, 그러면 이렇게 쏙 뺏어갈 수 있게끔 여러분이 그렇게 공부하셔야 돼요. 내가 푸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가 푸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그냥 그러네 이렇게 하면 듣는, 뭐랄까요, <laughs> 강의 듣는 어찌 보면 목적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저 방법을 가져가야지라는 생각을 갖고 공부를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예시문항이긴 하지만 일단 이런 식으로 적게 될 거고 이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될 거기 때문에 다음 시험 준비한 사람들은 이거 봐야 돼 라는 어찌 보면 그런 강제성을 보이고 있죠. 말하는 강제성. 그러니까 문제 보면서 아, 내가 시험장에서 이런 문제 등장했을 때 어떻게 했어야 되나, 이런 거 다시 한번 제가 좀 이렇게 곁다리를 좀 말씀드릴 테니까요. 참고해 가면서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요, 문제 좀 골라다녀 보면서 이렇게 골라다니면서 좀 풀어볼게요. 제 영역은요. 자, 일단 1번 문제 같이 한번 볼게요. 자, 1번 문제 볼 텐데요. 아래 보기와 관련해서요, 다음 중 결론을 참으라는 전제 1을 골라봐, 그런 문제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웬만하면 이제 우리가 화살표 이렇게 가서요, A는 B다, B는 C다 이렇게 나와서, 결론으로 A는 C다라는 게 나오잖아요. 대부분이. 그죠? 그래서 아, 이걸 원해 라고 생각했으면 여러분 이 문제는 뒤통수한테 팍! 약간 그런 느낌하고 비슷해요. 왜냐면 잘 안 보이거든요. 요거 여러분 어찌 보면 내가 화살표로 계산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이제 벤다이어그램 쪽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지의 그 마지노선이라고 할까요? 아무튼 경계선이 된다라고 표현하면 그 경계선이 여러분 뭐냐면요, 어떤하고 뭐든이에요. 이랬나요? 그래서 어떤하고요, 뭐든이 문장에 나왔다 그러면 아, 이 문제는 조금 어려운 문제고 벤다이어그램으로 풀 확률이 조금 있는 거구나, 이 정도로 여러분 생각하시는 게 옳습니다. 이해됐죠? 게다가 이렇게 전제들이 나왔을 때 결론을 내는 거는 쉬워요. 그거 그나마 좀 쉬워요. 근데 이제 결론을 맞춰가봐라고 할 때는 아, 조금 이제 골이 아픕니다. 이럴 때 어떤 게 더 좋냐면요, 보기를 차라리, 보기가 지금 4개밖에 안 되잖아요. 4개를 다 생각을 한번 해봐서 허용되는 걸 찾는 거예요. 맞는 걸 찾는 겁니다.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를 이런 사람이 있어요. 머리를 막 써가지고 나는 이건 요렇게 풀어야지 라고 생각해서 아, 요건 요거고 요거 이렇게 연결돼서 푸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조심해야 될 게 갑자기 가다가 개연성이 싹 끊어질 때가 나와요. 내가 그러니까 잘하고 있는 것 같지만 결국 내 생각 속에서 한번 이렇게 역이 돼서 어떤 명제가 A는 B인데 내 머릿속에서 B는 A가 돼버리는 그 순간 이 문제가 맞아 보일 때가 간혹 생기거든요. 이건 경험자만 좀 알 수 있는 내용이긴 한데 <laughs> 아무튼 머리로 풀려고 하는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 위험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네, 일단은 어떻게 푸냐면요. 1번, 2번, 3번, 4번 대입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 한번 해보는 겁니다. 물론 여기로 거꾸로 갈 수도 있긴 한데 그러려면 너무 방대한까지는 아니어도 아무튼 여러 가지 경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냥 1번을 들이밀어서 야, 1번은 모든 가수는 성악을 전공했대. 이거랑 어떤 가수는 성악을 전공했대. 요걸 두 개 갖고 요게 나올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 봐요. 1번 같은 경우는 모든 가수는 성악을 전공했다. 그럼 여기 적혔다고 해봐요. 어떤 가수는 성악을 전공했다. 적혔다고 해봐요. 여기 두 개의 전제 중에 20대라는 전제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데 여기 나왔죠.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 나올 수 없는 전제라는 개념이에요. 결론에 20대라는 게 아예 없는데 어떻게 나와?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1번은 아, 넣을 필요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요. 2번은요. 어떤 20대는 성악을 전공했대요. 그럼 20대 중에서 이만한 20대가 있고요. 이쪽 성악한 사람이 이만큼이 있는데 요 사람 중에 네. 자, 제가 빗금을 좀 치긴 했는데 요 사람이 존재한다는 소리예요. 어떤 20대 중에 성악, 네, 어떤 20대는 성악을 전공했어요. 근데 어떤 가수는 또 성악을 전공했답니다. 그러면 가수란 또 란이 요렇게 있을 텐데 어떤 가수는 또 성악을 전공했대요. 요 부분이 존재한다는 소리거든요. 물론 여기가 존재할 수도 있지만 여기도 존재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어떤 가수는 성악을 전공한 20대여야만 하냐라고 물었다면 아닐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어떤 가수는, 가수 중에 어떤 사람은 성악을 전공한 20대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게 뭐랄까요? 근거로 따졌을 때 얘가 여기 들어가 버리면 아닌 경우가 나올 수가 있어요. 반드시 걔가 나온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보장이 안 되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 전제는 어떤 20대는 성악을 전공했대. 이 부분이 존재한다 정도로 끝나는 거고, 그 다음에 전제 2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존재한다 정도로 끝나요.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반드시 존재하니? 라고 물으면 거기는 question이 찍혀야 되는 거죠. 이 사람도 존재할 수 있고 이 사람도 존재할 수 있는데 여기도 각각 존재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세 개 겹친데. 그러면 이 말은 틀렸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라고 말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2번 전제도 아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모든 20대는 성악 전공자다 그랬어요. 그러면 20대는 모두 다 성악 전공자랍니다. 그럼 20대가 이렇게 있다면 성악 전공자가 더 큰 영역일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모든 20대는 성악 전공자 안에 쏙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가수는 성악을 전공했대요. 그럼 어떤 가수는 가수가 있어요. 가수 중에 성악 전공한 사람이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 여지를 두는 겁니다. 섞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나타나는 거는 어떤 가수는 성악을 전공했대요. 여기가 오케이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두 가지 경우가 생기죠. 그런데 문제는 어떤 가수는 성악을 전공한 20대까지 갔다는 소리니까 여기였다라는 소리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까지 갔을 때 이 둘 중에 하나 정도는 어찌 보면 네, 뭐 둘 중에 하나 적어도 있어야 돼요. 근데 이 사람일 수도 있죠. 이 사람일 수도 있는데 그 사람을 얘는 이 사람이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이고야 아닐 수도 있는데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약간 애매하죠. 근데 마지막 거 보면 여러분 이제 확 이해가 될 겁니다. 모든 가수는 20대야 그랬어요. 그러면 20대 안에 모든 가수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가수가 아예 20대 안에 다 들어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모든 가수들은 전부 다 20대라는 소리예요. 그럼 이제 성악이라는 개념이 들어갈 거고 성악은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럼 어떤 가수는 성악을 전공했대요. 그러면 요 사람은 성악을 전공한 사람이 존재한다는 소리죠. 이 사람이 있다는 소리예요, 여기. 그럼 이제 문제가 결론이 뭐냐면 어떤 가수는 성악을 전공한 20대야 라 그랬단 말이죠. 이 부분은 요 사람은 존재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성악을 전공한 20대 가수다 라고까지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말은 여러분 무리가 없네요. 그래서 답은 여기서는 4번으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생각보다 어려워요. 네. 이해는 됐죠, 여러분? 그래서 어떤하고 모든이 나왔을 때는 벤 다이어그램을 생각하겠다라는 게 어찌 보면 좀 깔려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꼭 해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자, 그래서 아무튼 1번부터 좀 뒤통수 맞는 그런 문제가 좀 등장해서, 조금 어려운데? 근데 물론 이것도 여러분, 1번도 그냥 머리로 타타타타 푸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그렇게 풀이를 갖다가는 간혹 가다가 이제 뒤로 꺾어서 이제 생각할 때가 간혹 생겨서 그런 부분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그 부분이 걱정돼서 좀 이렇게 보는 거고요. 말은 제가 이렇게 했지만 실제로 시험장 가서는 이렇게 빨리빨리 다 들이밀고 들이밀고 들이밀면 생각보다 1분 내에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이긴 합니다. 네. 하지만 어렵긴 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전제 1에서 3까지 해서 결론으로 옳은 걸 골라봐 했는데요. 얘는요, 이제 모든하고 얘도 어떤이 나오죠. 그러니까 얘도 쉬운 문제는 아니란 소리예요. 수돗물을 좋아하는 모든 사람들은 안전한 물을 좋아한대요. 그러면 수돗물을 좋아하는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안전한 물을 좋아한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이랬죠? 수돗물을 좋아하는 사람이 안전한 물을 좋아하는 사람의 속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안전한 물을 좋아하는 어떤 사람들은 깨끗한 물을 좋아한대요. 그러면 깨끗한 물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네, 여기든 안전한 물을 좋아하는 어떤 사람이죠? 여기든 둘 중에 하나 정도는 존재할 수 있다는 정도예요. 둘 다 존재할 수도 있지만 하나밖에 존재해도 상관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만 존재, 여기만 존재, 여기 둘 다 존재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무조건 여기는 존재해 라고 말하면 그건 틀린 명제다 이 소리예요. 아까 거랑 비슷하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김영희 씨는 수돗물을 좋아한대요. 그러면 여기는 김영희 씨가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근데 김영희 씨가 여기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 들어갈 수도 있고 그래요. 그죠? 여기도 될 수 있고 여기도 될 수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때 김영희 씨에 대해서 여러분이 생각을 할 때 반드시 깨끗한 물을 좋아해야 될까요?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아닐 수도 있는 거를 명제, 참거짓을 구분할 수 있는 참인 명제로 볼 수 있나요? 그 부분은 안 되죠. 그래서 얘가 안전지역인 여기에 있는 상태인 거를 확인하는 겁니다. 얘는 가능성은 있지만 반드시라고 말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김영희 씨는 깨끗한 물도 들어갈 수는 있긴 하지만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갖고 명제화시키지 않습니다. 반드시 있는 거는 안전한 물이라는 개념 안엔 무조건 들어가 있다는 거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무조건 수돗물을 좋아하는 김영희 씨는 안전한 물을 좋아한다. 여기까지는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요, 김영희 씨는 깨끗한 물을 좋아한다는 건 내가 알 수 없어요. 김영희 씨는 깨끗한 물과 안전한 물을 모두 싫어한다? 아니요, 안전한 물은 좋아해요. 안전한 물을 좋아하고 깨끗한 물도 좋아한다? 네. 이게 이 소리긴 하죠. 똑같은 명제죠. 네. 근데 이것도 알 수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확정지었기 때문에 이건 틀렸다 틀렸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김영희 씨는 어차피 수돗물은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 있고 그러면 무조건 안전한 물이겠죠. 그래서 이거는 맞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고르는 문제였습니다. 연속 두 문제가 전부 다 이런 문제 형태로 등장했어요. 네. 자, 3번 문제요. K-water 팀 6명이 원탁 의자에 마련된 중국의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다. 해놓고 6명이 드드드득 나옵니다. 해놓고 이제 원탁에 앉았대요. 자, 일단 원탁이 6명이면 6자리가, 네. 이게 사람, 여러분 머리통이에요. 머리예요, 머리. 그리고 요게, 네, 팔입니다. 제가 대충 위에서 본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그래야지 왼쪽, 오른쪽이 구분이 되거든요. 최상과 강사는 서로 옆에 앉았다. 어디 앉았는지 몰라요. 강 팀장의 맞은편에는 박 대리가 앉았다. 맞은편은 굉장히 쉽죠. 바로, 네, 보이니까. 그럼 내가, 아, 김 팀장이군요. 내 맘대로 하는 겁니다. 얘가 김 팀장이라고 가정해요. 그럼 이 사람이 박 대리예요. 그죠? 성은 겹치진 않는 거 보니까 그냥 김하고 박으로 놓을게요. 그 다음에 박 대리의 오른쪽입니다. 이 사람의 오른손은 여러분 이 손이죠. 네, 이 사람 위에서 본 거예요, 우리가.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정대리랍니다.
이 사람이 정대리라는 소리고요. 근데 이제 최랑 강은 여러분 뭐래요? 붙어 있는 사람이에요. 서로 옆에 앉아 있잖아요. 붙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최강은 여기 못 오죠. 이렇게 못 오죠. 얘네 둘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최면 여기가 강이 될 거고, 여기가 최가 되면 여기가 강이 될 거고, 얘들은 서로 스위치는 막 가능할 거예요. 그죠? 최강이냐 강최냐 둘 중 하나일 겁니다. 그럼 여기 나머지가 누군가요? 여기 안 나와 있는 2가 되겠죠? 네. 이 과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이 과장의 왼쪽에 앉아 있는 사람 구해봐 라는 문제라서 이 과장의 왼손은 여기라서요. 그 옆에 있는 앉아 있는 사람은 정이야 그랬던 거죠. 정으로 시작하는 정대리. 답은 그래서 1번으로 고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네.